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7월 실거래 내역 및 타입별 최저가 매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7월 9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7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4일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는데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6월 달에 1층이 5억 100만 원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4년도 6월 달에 20층이 5억 6,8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7월 2일자로 분양권이 중개거래에 의해서 4층이 5억 4,800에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 금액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4일 타입 같은 경우 3층에서 4층 분양 가격이 5억 1,310만원, 확장비 977만원, 총 합계 금액이 5억 2,287만원인데 4층 5억 4,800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2,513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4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된 금액이라고 하면 이 금액은 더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102동에 4일 타입 1층 남동향이 프리미엄 3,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7동에 35층 남향 같은 경우 프리미엄 4,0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22년도 3월 17일자로 입주자 모집 공고했으며 위치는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이 되겠습니다. 세대수는 총 21개동 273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은 687세대가 분양이 됐습니다. 최고층은 37층까지 되어 있으며 24년도 10월 달에 입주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1.31대가 되겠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4일 타입 같은 경우 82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278건, 그래서 3.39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기타 지역은 2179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1순위로 마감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은 최저 29점도 나왔습니다. 최고 66점, 평균 39.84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59A 타입도 7월 실거래 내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3년도 11월달 23층에 8억 2,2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4년도 3월달에 3층에 7억 5,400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그리고 7월 2일자로 분양권이 중개거래에 의해서 20층에 8억 281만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59A 타입이 20층에서 29층이 7억 5,540만원, 확장비 1,148만원, 총 합계 금액이 7억 6,688만원인데 20층 8억 200하고 비교해보면 프리미엄이 최대 3,593만원이 신고가 됐습니다. 20층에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고 하면 이 금액은 더 낮아지겠습니다. 네이버 매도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했을 때 103동에 59A 타입 1층 남향이 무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3동의 59A 타입 12층 남향도 프리미엄 1000만원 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양 당시 1순위 경쟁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59A 타입은 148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만 1089건이 접수되어 7.36대 1의 경쟁률로 1순위 해당 지역 마감으로 끝난 타입이 되겠습니다. 당첨 가점도 최저 45점에 최고 71점, 평균 52.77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타입별 최저가 매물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자료는 네이버에서 7월 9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59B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낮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107동에 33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3,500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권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 59C타입 같은 경우 낮은 순으로 보면 121동에 59C타입 2층 남서향이 프리미엄 5,000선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13동에 59C타입 저층 남동향도 프리미엄 6,500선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타입별 매매 내역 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밤색 칠해진 부분들이 타입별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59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59 타입 23년도 59A 타입 같은 경우 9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7억 8,300대에 신고가 됐는데 24년도 상반기까지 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7억 7천대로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른 타입들도 전반적으로 7억 8,700에서 7억 7,400대, 7억 9,400대에서 7억 8,400대, 59 타입은 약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41 타입 같은 경우는 오히려 5억 4,200대에서 5억 4,800대로 오히려 41 타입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 건수를 보면 22년도에 3건, 23년도에 28건, 24년도 상반기에 31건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7월달 현재까지는 2건 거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월별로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24년도 6월달에 10건 거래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10월달에 입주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분양권 거래라든지 전반적으로 거래가 좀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TV였습니다.